요즘은 밥보다 혈당 수치가 더 걱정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당부터 체크하는 게 일상이 됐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60대 이후 당뇨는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피곤해도 참고 단 것도 조금만 먹으면 괜찮겠지 하고 넘겼던 시간들. 이제는 작은 식습관 하나도 조심스럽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늘 고민되는 당뇨 관리 속에서도 우리가 비교적 가볍게 그리고 맛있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지입니다. 네, 가지. 어릴 땐 물컹하다고 색이 어둡다고 괜히 미뤄뒀던 그 채소. 하지만 이제는 우리 몸을 지켜줄 보랏빛 건강지킴이로 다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특히 당뇨로 인해 혈당, 혈압, 혈관 건강까지 한꺼번에 챙겨야 하는 시니어에게 가지는 정말 든든한 식재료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가지가 왜 당뇨에 좋을까? 어떻게 먹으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까? 그리고 당뇨 환자가 가지를 먹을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 하나씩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아무리 약을 잘 챙겨 먹어도 식단이 따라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식탁 위에 가지 한 조각 올려보는 건 어떠세요? 가지 그저 반찬으로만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 보랏빛 채소가 당뇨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오늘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막아줍니다. 가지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이 섬유질이 소화 과정을 느리게 해서 식사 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즉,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는 천연 완충제 역할을 하는 셈이죠. 특히 밥이나 국수처럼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에 가지 반찬을 곁들이면 훨씬 안정적으로 혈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습니다. 가지 100g당 칼로리는 20칼로리 안팎. 하지만 수분과 섬유질이 많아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오래갑니다. 과식을 줄이고 체중 조절이 필요한 당뇨 환자에게 아주 적합한 식재료죠. 세 번째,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가지의 보랏빛 색소에는 나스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즉, 당이 쌓이지 않도록 몸 안의 조절 기능을 살려주는 천연 보호막인 셈입니다. 네 번째, 혈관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혈관 합병증이 제일 무섭잖아요. 가지에 들어있는 칼륨과 폴리페놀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혈당, 혈압, 혈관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셈이죠. 다섯 번째, 간 기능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 가지 속 항산화 성분은 간에서 당을 분해하고 조절하는 기능을 도와줍니다. 특히 고지혈증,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가지가 유익한 이유예요.
이처럼 가지는 혈당을 잡고 혈관을 지키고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당뇨 맞춤형 채소입니다. 약처럼 쓰기보다 식사 속 자연스러운 반찬으로 매일 조금씩 드셔보세요. 당뇨 관리는 물론 입맛도 한결 부드럽게 도와줄 겁니다. 그렇다면 가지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당뇨 환자에게 부담 없고 효과적으로 먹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지 막상 사오긴 했는데 어떻게 요리해야 당뇨에도 좋고 속도 편할지 고민되시죠? 괜히 기름 많이 써서 볶았다가 혈당에도 위에도 부담될까 걱정되시고요. 걱정 마세요. 가지 아주 간단하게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지찜입니다. 찜통에 가지를 길쭉하게 썰어 35분만 쪄주세요. 너무 무르지 않게 약간 탄력 있게 찌는 게 포인트예요. 그 위에 간장 1작은술, 다진 마늘, 식초 조금, 깨소금과 참기름 살짝 넣은 양념장을 뿌려 드시면 기름 없이도 아주 감칠맛 납니다. 혈당 걱정 없고 위도 편안하죠. 두 번째는 가지된장국입니다. 된장 한 숟갈, 다시마 육수에 가지를 썰어 넣고 두부나 애호박과 함께 끓이면 염분 부담 없이 단백질, 섬유질, 미네랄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특히 밥 반 공기와 함께 드시면 혈당 급상승도 막아주는 아주 좋은 한 끼가 됩니다. 세 번째는 전자레인지 가지구이입니다. 가지 길게 썰어서 랩에 싸거나 뚜껑 있는 접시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려보세요. 기름 한 방울 없이도 촉촉하게 익어요. 여기에 된장이나 저염 간장 살짝 곁들이면 심심하면서도 혈당 부담 없는 간식이 됩니다. 네 번째는 가지나물입니다. 삶은 가지를 손으로 찢어서 들깨가루, 마늘, 소금, 참기름 약간으로 무쳐보세요. 기름은 많이 쓰지 않아도 되고 들깨의 식이섬유와 가지의 폴리페놀이 만나 혈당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지 요리는 조리법만 살짝 바꿔도 맛은 살리고 당 부담은 줄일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기름을 최소화하고 조리 시간은 짧게, 그리고 소금 간은 약하게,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당뇨 환자 식단으로 손색 없어요. 이제 가지를 식단에 자연스럽게 넣는 방법 조금 감이 오셨죠? 그런데 혹시 가지에 대해 잘못 알려진 속설들 믿고 계신 건 없으신가요? 다음은 가지와 당뇨에 관한 속설을 OX 퀴즈로 풀어보겠습니다. 가지 정말 익숙한 채소지만 당뇨와 관련해서는 의외로 잘못된 속설들도 많다는 사실 아시나요? 오늘은 가지와 당뇨에 관한 OX 퀴즈로 속설을 하나씩 바로잡아 볼게요. 첫 번째, 가지는 혈당을 높이는 음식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가지는 혈당 지수가 낮은 채소입니다. 섬유질이 많고 소화 흡수가 천천히 일어나 오히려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줘요. 당뇨 환자에게 아주 적합한 식품이죠. 두 번째, 가지는 기름에 볶아야 제맛이다. 과연 맞을까요? 정답은 반은 O, 반은 X입니다.
가지 특유의 부드러운 식감을 살리려면 기름이 조금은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지는 기름을 많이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 튀기거나 많이 볶으면 혈당과 체중 관리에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되도록 찌거나 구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가지는 보랏빛일수록 혈관 건강에 좋다 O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보라색의 주성분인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색이 짙은 가지일수록 이 성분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으니 구매하실 때 색도 함께 보시는 게 좋겠죠? 네 번째, 당뇨 환자는 가지를 껍질째 먹으면 안 된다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오히려 껍질에 안토시아닌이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깨끗이 씻은 후 껍질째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단, 농약이 걱정된다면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갔다 씻어주면 안전해요. 다섯 번째, 가지는 찬 성질이라 당뇨 환자에게 해롭다 X입니다. 가지가 찬 성질을 가진 건 맞지만 그렇다고 꼭 피해야 할 식품은 아닙니다. 따뜻하게 조리하고 기름기 많은 음식과 함께 먹지 않으면 속이 냉하신 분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이처럼 가지에 대한 오해, 그동안 꽤 많았죠? 하지만 정확히 알고 먹으면 당뇨 환자에게 이만한 채소도 흔치 않다는 거 이제 확실히 아셨죠? 그럼 다음은 우리가 평소 믿고 있던 가지 상식들 중 실제로는 잘못 알려진 이야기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지. 그거 물컹해서 먹기 싫어. 몸에 좋다지만 당뇨 있는 사람한텐 별 소용 없잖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혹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오늘 이 시간 그런 오해들 이제는 하나씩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잘못된 상식, 가지는 당뇨 환자에게 별 효과가 없다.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가지에는 혈당 조절을 돕는 식이섬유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단순히 채소라는 이유로 그저 그런 반찬으로만 넘기기엔 가지가 가진 건강 효과는 꽤 강력합니다. 두 번째, 가지에는 특별한 영양소가 없다. 많은 분들이 물이 많아서 밍밍한 채소라고 오해하지만 가지 속에는 나스닌, 폴리페놀, 칼륨, 비타민 B군 등 노화 방지, 혈관 보호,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특히 보라색이 짙을수록 항산화 효과가 강하니 색깔 진한 가지 골라보시는 것도 팁입니다. 세 번째, 가지 요리는 기름을 써야 맛있다. 물론 기름에 볶거나 튀기면 고소하죠. 하지만 가지는 기름을 아주 많이 흡수하는 식재료라 튀김이나 전으로 자주 먹게 되면 칼로리와 지방 섭취가 과해질 수 있습니다. 당뇨를 관리하셔야 한다면 기름 없이 찌거나 굽거나 전자레인지로 익혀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네 번째, 가지는 체질에 안 맞으면 설사하거나 속이 불편하다. 찬 성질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따뜻하게 조리하고 기름기 많은 음식과 함께 먹지 않으면 소화에 큰 무리가 가지 않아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된장국이나 들깨무침처럼 속을 덮여주는 식재료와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가지는 껍질이 질겨서 벗겨내야 한다. 사실 껍질에 가장 많은 영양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인 나스닌이 껍질에 몰려 있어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을 벗기면 오히려 가지의 건강 효과를 절반만 먹는 셈이 되죠. 이처럼 가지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이야기들 하나씩 바로잡다 보면 우리가 놓치고 있던 건강 기회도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가지와 잘 어울리는 음식 궁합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가지만 단독으로 먹어도 좋지만 어떤 재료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건강 효과가 훨씬 커질 수도 있고 반대로 혈당 조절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먼저 가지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두부입니다. 가지와 두부는 대표적인 저혈당 지수 GI 식품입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요. 가지두부 조림 정말 좋은 조합이죠. 두 번째, 된장입니다. 된장에는 유익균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가지의 폴리페놀과 만나면 장 건강과 면역력, 혈당 안정에 더 큰 도움을 줍니다. 된장국, 된장무침 같은 메뉴로 간단하게 드셔보세요. 세 번째, 들깨가루입니다. 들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가지의 안토시아닌과 만나 항산화 작용도 배가 됩니다. 가지나물의 들깨가루 한 스푼 강력 추천입니다. 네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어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지와 함께 볶거나 찜을 해드시면 혈당 조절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가지와 피해야 할 조합도 있을까요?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튀김 요리입니다. 가지전, 가지튀김 맛있긴 하지만 가지가 기름을 아주 잘 흡수하기 때문에 튀기면 열량과 지방이 급격히 올라가요. 당뇨 환자분들에겐 부적절한 조리법입니다. 되도록 찌거나 굽는 방식으로 드세요. 두 번째는 소금 간이 센 반찬들과의 조합입니다. 가지는 특유의 수분 덕분에 짠맛을 쉽게 흡수합니다. 된장찌개, 장아찌 등과 함께 먹을 때 전체 식사의 나트륨 양이 높아질 수 있어요. 이럴 땐 가지간을 더 약하게 해서 균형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가지는 자극적인 조리법만 피하고 궁합 좋은 식재료와 잘 조합하면 당뇨 식단에서도 아주 든든한 건강 조력자가 됩니다. 그럼 이제 가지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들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볼까요? 가지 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자주 먹으면 될까요? 아쉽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당뇨 환자라면 가지 섭취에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름 사용량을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가지는 스펀지처럼 기름을 잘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서 살짝 볶기만 해도 칼로리가 훌쩍 올라갑니다. 가지볶음이 맛있다고 자주 드시다 보면 혈당은 물론 체중 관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가능하면 찌거나 구워 드시고 볶을 땐 기름을 최소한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짠 양념은 피하세요. 가지는 양념 맛을 잘 흡수하는 채소입니다. 그래서 간장을 많이 넣거나 된장국에 짜게 끓이면 모르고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된장, 간장은 소량만 넣고 천연 조미료나 참깨, 식초 같은 부드러운 재료로 간을 조절해 보세요. 세 번째, 속이 찬 분들은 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가지가 찬 성질을 가진 건 사실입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속이 자주 냉하거나 설사하시는 분들은 생가지나 찬가지 요리를 피하고 되도록 익혀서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농약 잔류를 꼭 확인하세요. 가지 껍질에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지만 겉표면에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잘 씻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째 먹는 게 영양상 좋기 때문에 세척은 더 꼼꼼히 해주셔야 해요. 다섯 번째, 하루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가지는 혈당 관리에 좋은 채소지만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과도하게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하루 8만 100g 정도, 즉 중간 크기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 차이가 혈당 조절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좋은 음식도 나에게 맞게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건강 원칙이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가지는 언제 얼마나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섭취 타이밍과 권장량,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가지 아무 때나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니요, 시니어 당뇨 환자에게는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건강 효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섭취 타이밍입니다. 가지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식사 중 또는 식사 직전에 반찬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밥, 국수, 빵처럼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 때 가지 반찬을 함께 곁들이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흰쌀밥과 국을 드신다면 가지나물, 가지찜을 곁들여 보세요. 포만감은 늘어나고 혈당은 더 천천히 오르게 됩니다. 아침에도 가볍게 가지된장국으로 속을 풀어주면 위장 부담 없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죠. 반면 야식으로 가지를 먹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수분 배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가지처럼 수분이 많은 채소는 부종이나 속불편을 유발할 수 있어요. 다음은 하루 권장 섭취량입니다. 당뇨가 있는 60대 기준으로는 하루 8만 100g, 즉 중간 크기 가지의 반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양이면 가지된장국 한 그릇 또는 가지찜 반찬 한 접시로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을 필요 없이 하루 한 끼에서 두 끼 정도 부담 없이 드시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또 한 가지 팁, 가지는 하루에 나눠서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점심엔 찜으로, 저녁엔 무침으로 조리법을 달리하면 입맛도 살고 혈당 관리도 더 쉬워지죠. 마지막으로 가지 요리는 간을 약하게 하고 다른 단백질이나 채소와 함께 먹는 방식으로 균형을 맞춰 드시면 좋습니다. 두부, 버섯, 들깨, 된장 같은 식재료들과의 조합을 생활 습관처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를 따뜻하게 정리해 보면서 마지막 마무리 멘트로 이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늘 곁에 두고 보던 보랏빛 가지 한 개가 이렇게나 든든한 건강지킴이었다는 사실 오늘 처음 알게 되셨나요? 약처럼 쓰지 않아도 하루 한 조각 식탁 위에 정성껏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당뇨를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다독일 수 있습니다. 60대 이후 혈당 수치는 숫자가 아니라 삶의 리듬이 됩니다. 오늘 내가 먹은 음식, 어제보다 나아진 습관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결정하죠. 그렇게 하루하루 한 숟갈의 선택이 모여 지금보다 더 편안한 몸, 더 안정된 마음으로 여러분을 이끌어줄 거예요. 가지는 그 길에서 생각보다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된장국에 나물에 찜에 조금씩 곁들여 보세요. 어느 순간 몸이 먼저 알아채고 고맙다고 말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당뇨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작은 위안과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가지 요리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시니어 건강이 지혜, 다음에도 따뜻하게 담아 돌아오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